안녕하세요. 감사해. 잘 있어. 다시 만나.
안녕. 어, 또 왔구만. 개주의 성과를 맛본다. 아니, 형. 얘 지금 뭐야? 버그 걸린 거야? 어? 오. 아이씨, 쓰지 말자. 귀찮. 들려치가 더, 더 힘드네, 이제. 야, 포션 너무 많이 쓴다. 잠깐만. 오우, 잠, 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왜 안 맞았지? 맞아, 정상이다. 씨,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아니, 딸핀데 발악을 하네, 아주 그냥. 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말이 잘 통하는군. 신품 나서 망가진 배터리. 윙, 삐빅.
目標地点の情報を入手。
아씨, 망할. 저 구하기 진짜 하기 더럽게 힘드네. 나 가까운 곳부터 갑시다.
マップ にマーク。
나중에는 검은띠였나? 검은띠는 제 스펙으로는 지금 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사십 레벨 잡는데도 이 고생을 했는데 사십 레벨도 한 방 버텨서 할 수 있는 거지. 제가 한 방도 못 버텼으면은 못 잡았거든요. 오, 두비장. 리본 괜히 했나?
これは。
이건 에이투의 전투흔적일까요?
エーツーの戦闘の後でしょうか。肝心のエーツーのは、なんだろう。
응? 엉? 설마
ポット、解析をお願い。
解 析結果、ヨルハ特殊指定機体エー ツーに関するデ ータログと推測。
아네모네의 과거? 에이투에 관한 데이터 로그로 추측.
内容は？
破損部分が大きく、これ以上の 解析は不可。
이 이상의 해석은 불가능. 어, 따다따따따따. Just be. 어우, 참만, 나 뭐하니.
他にデータチップの反応はありませんね。
캐치하고. 어, 빨리 가자.
これで最後のようです。
ポット、回収したデータチップを解析後、各チップと照合して。
으짜, 참아. 으짜.
解析完了。エーツーに 関するデータ を含むデータ群。
데이터를 포함한 데이터 무료.
データチップと照合。照合完了。だいじゅうよん次機械戦争真珠湾降下作戦に関する報告書と推定。
真珠湾降下作戦。
僕たちの前世代、旧型ヨルハで遂行さ れた作戦ですね。
저, 저, 저 좀 나가고 싶어요.
とりあえず目的は達しました。レジスタンスキャンプへ戻りましょう。
오! 애들 왜 제 약 하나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갑자기 데미지가 확 들어오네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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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 잠깐만, 나 뭐하니? 아하, 얘네를 다 잡아 열리는 거였구나. 음. 형, 형이 왜 여기서 나와? 뭐야? 오씨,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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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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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건 너무하지. 너 이 자식. 이 가만히 냅두니까 아주 그냥 지멋대로 다 하고 다니네. 에, 맵도 좁아가지고. 너 어딨어? 어, 열렸구만. 와, 씨. 가장 어려웠다. 여기서 왜 죽었는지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에이, 쓸모없는 메일이었어.
了解。
まだ何も言ってない。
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とツービーの会話を解析。
분석.
推測。ツービーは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に対し、何か地上のものを贈答したいと思考している。
지상, 오. 크, 역시
その通り。
提案。
가투비.
希少 な花の写真。
이건 뭐야?
花の写真？
報告。過去の記録によると、女性の過半 数は植物の生殖器である花を好む。
제발. 제발, 그건 아니라고 해줘. 퀘스트는 아니라고 해줘.
画像データであれば、通信のみでバンカーに伝えることが可能。
お願いします。
推奨。
마마마마마마마 마사카.
砂漠に生息する砂漠のバラの画像データを撮影し、送信する。
이건 거짓말일 거야.
なるほど。
아, 이런 젠장. 확인해주세요. 어머, 역시 그 이호이야. 구형이긴 하지만 같은 타입의 요라 이 호 과거 함께 작전한 적이 있다. 진주만 강화작전? 이거 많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 부대 지휘를 맡았던 것이 이 호 에이투다. 뭐? 그, 그럴 수가. 에이투가? 미안하다. 에이, 나인에스 가짱. 강화 파출소. 참 별거 없는 과거였네.
アネモネさん、エーツーさんと何があったんでしょう。
그러게 말이당.
語るには時間が必要なこともある。長く戦っている兵士ならなおさら。
어허.
そうなんです ね。
야, 에이투 거의 뭐 백년 산, 백년 산 친구처럼 말하네요.
ナイン エス、あなたも、
어머.
え？
아.
あなたにもいつかわかる日が来るかもしれない。
はい。
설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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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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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떡밥이라는 그런, 그런 얘기인가요? 떡밥? 제가 쓸 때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 회복. 너 버려? 너 제일 쓸모없는 것이 아주 그냥. 음. 아이템 드롭률 사십 퍼센트 상승. 근데 레벨이 지금 이 레벨인데 아직도 에이치피가 그 삼천이 안 되네요. 안녕. 꽃이 어디 있을까요? 설마 저건가? 어, 이거 각인데?
ポット、砂漠のバラを撮影し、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に送信。
이야.
了解。
송신. 알겠음.
画像データの送信を完了。
완료. 자, 오퍼레이터상. 어, 온다, 온다, 온다.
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よりツービーさんへ。
こちらツービー、聞こえている。
들린다.
先ほど写真データを受け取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が砂漠のバラなんですね。
아하.
なんだか神秘的な形してます。地球に はこんな豊かな自然があるんですね。
신비한 모양의 일 호군요.
バラの他にもたくさんある。ユリや桜にスズラン、月の涙。
아, 에이투.
機会があればまた送る。
아, 에이투가 아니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투비.
この写真、宝物にします。
진짜 너무 좋다.
お礼のメールも後で出しておきますね。ではでは。
뭐야, 이런 데가 있었나? 여기 어디지? 여기 처음 와보던 데네요? 여기 뭐야? 어머, 약 남녀. 약에 쩔었네? <laughs> 이게 뭐야? 아, 여기 약 파는 친구들이네요? 이 망할 놈들! 내 세이브, 세이브 포인트를 고장내지 마. 자, 세이브 한번 스무스하게 해두고.
어허. 물이 이렇게 진흙탕, 진흙탕물 같냐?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물이다. 스머스 디억스. 왜, 왜 죽었대, 너는? 내 동료가 되어라. 좋아. 넌 나의 노예. 벗어날 수 없어. 어, 얘도 노예로 만들고 싶지만 참도록 하죠.
さっさと 倒してお 風呂に入り ましょう。
나중에 왠지 쓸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데?
トゥービー。
アンドロイドは風呂に入る必要はない。定期的な部品洗浄メンテナンスさえあれば問題ないはず。
もうトゥービーは。
너 이 자식!
気分ですよ、気分。
으짜, 이 자식이. 에이투, 아, 투비 너무 딱딱해, 어? 에이투처럼 좀, 어? 온순하게 지내고, 온순하게. 안 되지, 이 자식. 와, 겁나 세다. 오씨. 스킬 진짜 좋은데? 어딨니? 너 친구 여기서 뭐하세요? 야, 씨, 나인에서 겁나 센데? 자식은 레벨 값은 나는구만. 야, 나중에 리더가 될 투비답게 아주 그냥 벌써부터 리더로의 마음가짐이 가지고 있는데요? 야, 뭐야? 또로롱? 또로롱? 똥. 어, 뭐 박혔다. 오씨, 겁나 세. 아, 떨린다. 자, 가자.
こちら空母ブルーリッジツー。この通信が届くアンドロイド部隊に支援要請。
자, 두 명을 지어놨습니다.
現在我々は敵軍の攻撃を受けている。
한 명은 최상위 에이아이를 가진 투비짱, 한 명은 최악의 에이아이를 가진 나인에스짱.
護衛艦 は壊滅し 行動不能になった。手持ちの支援機を要 請しているが追っかけている状態だ。繰り返す。こちら空母ブルーリッジツー。付近にいるアンドロイド部隊の支援を求む。
저 항모함도 안드로이드가 운전하는 건가? 자, 한 마리도 놓칠 수 없다. 기계 생명체들 기술력 장난 아닌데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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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너 뭐, 너 뭐 하려고? 렌저 쏠라고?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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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넌 나를 막을 수 없지. 자, 무조건 극딜합시다, 극딜. 얘가 쏘던 말던 극딜하면은 다 알아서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이때 빨리 옆으로 넘어가서 좋아. 훗.
敵飛行兵器の破壊を確認。
짠냄.
これより周囲の警戒に移行。
ちょっと待って、まだ 大型の敵反応が残ってます。
좆도 맞대. 좆도 맞대.
その敵は今破壊したはずじゃ。
아, 투비 귀가 어둡네요.
こんな大きな敵、どこに？
<gasps> 어머나. 형, 형이 왜 거기서 나와? 그렇게 버티다 항공모함이 터졌습니다. 이엠피 뽕. 아주 그냥 눈 하나씩 파질 때 체감이 아주 장난 아닐 것만 같은 친구인데요. 가자, 나의 공격을 받아라.
機械生命体。
따따따따따따따.
こんな大きいの見たことない。
본 적 없어요. 일어서면 더 크다. 얘 지금 누워있는 상태야. 어? 얼굴이 거의 뭐 내 얼굴만한데? 형, 형, 형 어디가? 형, 내가 너네들은 꼭 잡고 죽을 거야. 죽더라도. 어차피 램보 못하겠지만, 어, 리업 했네? 리업 했으니까 이것은 완전 개이득인 부분? 아, 이거 써야 되는데? 자, 잠깐만 친구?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너 빼고. 너는 날 막을 수 있구나. 자, 어서 빨리 밑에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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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형 어디가? 좋았어. 너 딱 걸렸어, 이 개자식아. 땡땡땡땡땡땡땡땡. 형 어디가? 너 이 자식, 내 정의 철퇴를 받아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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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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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받아라. 바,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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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주 그냥 뻥 하고 구멍이 뚫렸는데? 저기 넣으면 개꿀 인종?
妨害電磁波の消失を確認しました。衛星レーザー攻撃、着弾します。
빵. 와. 안 먹힌다? 쇼, 쇼나, 짜루 바나나.
本体にも電磁波防壁があるのか。
좋아, 우린 도망가자.
ツービー、ここは増援部隊に任せましょう。
아주 딱 좋은 선택이야. 나도 할게. 너 어디까지 가?
僕に 考えがあります。
저기까지 가는구나.
場所をポイントしました。そこで合流しましょう。
야, 너, 우리도 공격하자.
ツービー、ここには沿岸防衛用の迎撃砲が敷設されています。あの怪獣も近距離からの物理砲弾ならイーエムピーの影響を受けずにダメージを与えられるはずです。
아하.
了解。
따라와. 자, 가자. 장착 완료.
僕が照準をアシストします。
냉. 자, 위로, 위로, 위로 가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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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쪽 왜 입을 안 열어? 입 열라고 망할 놈아.
敵の外壁が分厚すぎて、この砲弾じゃ。
ツービー、敵の内部に直接攻 撃をするんです。
입 열라고, 씨, 망할 놈아.
直接。
냉.
そうか。
そうです。
씨, 내가 조준할 필요가 없잖아, 씨, 망할.
奴の口の中に砲弾を撃ち込んで やってください。